내 후임 특수부장 할 때 내가 변호사로 가도 나 사건 하나 안 봐줬잖아요. 그 정도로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사람 마음이 막 쉽게 바뀌겠습니까?
어?
당연히 철저히 수사하도록 지휘하고요. 수사팀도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권성동입니다. 수사의 기본 압수수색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대장동 사건은 전부 이 성남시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근데 성남시청을 압수수색 대상에서 제외한 이유가 뭐예요?
저는 철저하게 성역 없이 그 압수수색하라고 지시했고요.
했는데 왜 서울중앙지검장에서 안 했고 늑장 압수수색을 했냐고.
아마 수사팀에서 중요도하고 증거 수사 진행 상황을 고려해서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지금? 어? 특수부장 오래 해서 특수부, 특수통 아니에요. 내 인천지검 특수부장 후임이잖아요, 우리 총장이.
그렇습니다.
아니, 수사하는데 압수수색을 성남시를 빼놓고 해요? 모든 서류가 성남시에 다 있는데?
지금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감찰 조사하십시오.
뭐 수사팀이 30곳 압수수색 했는데 6차례 30곳 넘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도에 따라서 제대로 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거는 말이 안 돼. 제일 중요한 데를 맨 처음에 해야죠. 어? 증거인멸 다 한 다음에 압수수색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뭐 수사 진행 정도에 따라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조사를 하라니까요.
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 지사 30명의 변호인을 선임했어요. 재판거래 의혹 제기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예, 관련 고발장도 들어와 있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를 하십시오.
예,
철저하게 수사하면은 분명히 드러납니다. 각종 비리가 드러날 거예요. 말로만 하지 말고 제대로 해주기 바라고. 이재명 지사는 완전 시장 재직 시에 각종 특혜 개발 사업 허가를 했어요. 이 의혹이 대장동뿐만 아니라 이건 지금 백현동의 식품연구원 부지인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 지사의 이런 배임이 대장동이 시작이 아니고, 끝이 아니라 이게 시작입니다. 시작. 모든 언론, 이제 언론에서 나온 걸 내가 정리를 한 거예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사 차관을 안 한다? 이건 직무유기입니다.
당연히 수사 범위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하고요. 수사팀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뭐 압수수색 들어갔습니까?
경기 남부청에서도 그 관련 수사를 하고 있어서 적절히 지켜보시면
경기 남부청에서도 지금 수사가 제대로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경기 남부청에서도. 내가 또 나한테 제보한 측에 의하면은 경기 남부청의 수사팀은 수사 의지가 확고한데 윗선에서 이걸 지금 다 막고 있다는 거예요. 검찰도 지금 이게 수사 의지가 있는 건지 제대로 수사하는 건지 제 특수부 수사 경험에 비춰보면 이건 수사가 아니에요. 이거는 어? 수사를 빙자한 봐주기지. 나는 김오수 총장의 명예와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 의원님 아시다시피 철저히 수사할 겁니다. 제가 뭐 이런 여기서 대충 수사할 사람은 아닙니다.
아니, 김오수 총장, 내가 아는 김오수 총장은 굉장히 명예를 중시하는 사람이고 굉장히 곧은 사람은 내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제대로 수사할 겁니다.
어? 내 후임 특수부장 할 때 내가 변호사로 가도 나 사건 하나 안 봐줬잖아요. 그 정도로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아, 선배님 뭐 이런 사건 갖고 왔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람 마음이 뭐 쉽게 바뀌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대선 후보가 돼서 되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일국의 대통령이 되면 되겠어요? 국민들이 뭘 기대하고 살겠습니까?
당연히 철저히 수사하도록 지휘하고요. 수사팀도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지휘하겠습니다.